저는 오늘도 일을 합니다. 어, 이건 알파에서 샀는데 쓸만한 것 같아요. 음, 그냥 막 적기 좋은 용도? 한 삼천 원 주고 알파에서 산 것 같은데 네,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은 제가 스티커 아무거나 막 붙여놓은 거고요. 음, 런닝맨을 보고 있습니다. 밖에 비가 엄청 와요. 그래서 녹음하는데 너무 거슬립니다. 제가 이모티콘 제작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저는 주로 일러스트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음, 선이 예쁘게 따지는 건 사실인데 포토샵도 마찬가지로 예쁘게 따지긴 해요. 근데 저는 일러스트가 편해서 일러스트로 하고 있습니다. 어, 승, 그 뭐야, 제안은 이미 한 상태고요. 음, 제안 관리에 보시면 지금 심사 중이라고 뜨잖아요. 이게 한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옛날에 했던 거 보시면 진짜 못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제가 막 그리기도 했고 마우스로 그린 거라 더 그런 것 같고 이것도 미승인이 났어요. 솔직히 예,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허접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어, 이번 거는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리즈는 어, Mbti 주제로 제작을 했고요. 어, 아이디어는 동거인의 Mbti 신봉으로 인해 네, 제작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보시면 제안 가시면 뭐 제안 가이드도 있고 친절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너무 진짜 너무 이게 힘들더라고요. 확실히 너무 부자연스러운 게 느껴져서 포기를 했습니다. 근데 뭐 이거 거-, 거절당하면 미승인 되면 뭐 이걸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긴 해요. 어, 그리고 저는 이걸 제작할 때 유튜브에 많이 쳐봤던 것 같아요. 움직이는 이모티콘도 쳐보고 뭐 이모티콘 제작 방법 이런 거 되게 많이 쳤었는데 저는 아이패드가 지금 없기 때문에 펜 툴로 따는 걸로 연습을 해서 펜 툴로 제작을 했습니다. 어, 타블렛이 있어서 타블렛으로 하려고 했는데 브러쉬 툴이 생각보다 떨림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손떨림? 이런 게. 그래서 네, 밖에 비가 오네요. <laughs> 너무 많이 온다. 어쨌든 보시면 저는 저렇게 제작하는 게 편해서 어, 흰 배경 말고 그 옆에다가 많이 네, 제작을 하고 나중에 뭐 옮기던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모티콘을 만드시려고 하는 분들은 지금 시즌이 많이 안 올리는 시즌인 것 같기도 한데 일주일보다 한 일주일하고 삼 일 정도 뒤에 바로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일주일하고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어, 이 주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지금 시즌에 내실 분들은 좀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만드실 분들은 이모티콘 만들기 들어가셔서 그럼 이 창이 떠요. 그러면 마이 스튜디오 가셔서 로그인 하시고 뭐 이 제안 가이드를 봐도 상관은 없지만 뭐 친절하게 나와 있죠. 근데 뭐 따로 제안 가이드라는 코드, 코너가 있어요. 거기 가시면 더 자세하게 나오고 큐 앤 에이 가시면 궁금하신 것들 대부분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엄청 많이 봤어요. 혹시나 문제되는 게 있을까 하고 그런 염려 때문에 자주 봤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모든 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닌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뭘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안녕히 계세요.